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저희 가운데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말씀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생각과 마음을 알려주시고 저희들은 마음을 열어 하나님께 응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하는 이와 듣는 모든 이들 가운데 한 마음과 한 영으로 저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래전에 독일에 계신 한국인 권사님께 들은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출석하시는 교회에서 한국의 날 행사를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일손이 필요하니까 한국인들 와서 한국 음식 같이 만들자라고 한인들도 초청하고 또 독일인 성도들도 이제 오늘 신기한 날이 있단다, 와서 한국 문화 좀 느껴보자 라고 초대했습니다. 김밥도 싸고 전도 부치고 아주 즐거운 시간들을 마련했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많은 사람들이 식당에서 즐겁게 교제하며 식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한참 흐르다 보니까 목사님이 늦게 내려오신 겁니다. 목사님 새로 오신 분들 인사도 나누고 교제도 하고 여기 이 사람 누군지 아세요? 안부 나누고 하다 보니까 늦어진 거죠. 근데 이미 준비했던 음식들이 동이 났습니다. 식당들도 사람들이 확 지나가고 나서 어수선한 상태였습니다. 목사님께 드릴 것이라고는 이 김밥 꼬다리만 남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뷔페 가면 이 접시에다 예쁘게 담으려고 가운데만 쫑쫑쫑쫑쫑 쌓아놓고 꼬다리 이제 잘 놔뒀다가 준비하신 분들이 더 맛있게 먹는 게 이 김밥 끄트머리 아닙니까? 근데 목사님께, 그것도 독일인 목사님께 코리안 푸드 이렇게 <laughs> 내놓을 수가 없어서 이걸 어쩔 수 없이 풀어다가 계란물 입혀다가 볶아가지고 드렸다고 합니다. 어휴, 침이 넘어가는데 사실 내가 먹기는 이제 별미고 엑기스지만 이제 남한테, 또 처음 먹는 사람한테 대접하긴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 독일인 목사님이 나이는 한 60대인 이 양반이 Korean rice roll 암냠냠 맛있어요 뭐 이런 한국말로 하면서 뭐 CF 찍는 것처럼 그렇게 잘 드시더랍니다. 다 드신 목사님께서 일어나시더니 이 빠져나와 있는 의자들을 하나씩 하나씩 놓으면서 그러려고 하는 것을 보시고 우리 또 한국인 권사님들께서 가만히 놔뒀겠습니까? Hey, pastor, stop, stop! 영어로 독일 목사님한테 영어로 Don't do that! 그러면서 멈추라고 하지 마시라고 그랬더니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 이야기를 들은 것이 2010년이었습니다. 제가 교육전도사 때였는데, 그때는 처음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김밥 꼬다리 볶아서 되게 맛있었겠는데? 목사님 감동하셨겠는데? 저 그렇게 철없이 생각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 이야기가 제 안에서 점점 더 커지는 겁니다. 어리고 미성숙했을 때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것들이 사역의 장에서, 목회의 자리에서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그래서 제 안에서 속사람이 일어나려고 할 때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떠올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보낸 두 번째 편지의 결말 부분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유럽에서 두 번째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첫 번째로 세워진 빌립보 교회와 함께 마게도냐 지방에 있었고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의 수도였습니다. 로마의 시인 키케로가 우리 영토의 심장이다 라고 이 데살로니가를 그렇게 칭했답니다. 그 정도로 경제적이고 정치적인 요충지였습니다. 그리스 북쪽 지방이었지만 포로기에 전 세계로 뿔뿔이 흩어졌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도 그 지역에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울의 전도를 아주 격하게 반대하고 저항했습니다. 폭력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불과 3주 정도만 전도하고 베레아 지방으로 옮겨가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 3주 동안에 많은 헬라인들과 귀부인들이 믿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사도행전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복음이 전해지고 폭발적인 영향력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바른 신학이 그 안에 정착되지 못해서 교회 안에 많은 혼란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주님의 다시 오심, 재림에 관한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알고 믿는 것은 나아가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모르는 것들에 대해서는 바울에게 편지를 보내서 질문했습니다. 우리가 잘 모르는 것들을 알려주십시오. 우리가 제대로 알기를 원합니다. 참 훌륭한 교회죠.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는 그들이 던진 질문에 대한 바울의 대답입니다. 또 그가 직접 가르쳐주지 못했던 중요한 가르침들을 전하는 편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주님께서는 언제 오시는가 그들이 질문한 것에 대한 바울의 답이 있습니다. 또 죽은 자들은 그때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어떻게 되는 것인가, 죽은 자들의 부활에 대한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는 그러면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삶의 태도가 다뤄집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공동체 안에는 무위도식하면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일은 생계를 위한 것뿐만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의 나눔과 섬김까지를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먼저 말씀드린 예화처럼 식당에서 의자를 정리하고 또 청소하는 일들도 공동체를 위한 일이라고 할 수 있죠. 남을 섬기는 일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 어떤 사람들은 손 하나도 까딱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른 누군가의 섬김을 통한 대접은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였지만 그들이 받기만 하자 공동체 전체에서 불평의 소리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흔히 나오는 말, 맨날 하는 사람만 하냐? 이 말이 나온 것입니다. 바울은 이 소식을 듣고 대접받기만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게으른 자들이라 칭하며 그들을 일깨웁니다. 동시에 선한 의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을 향하여 계속된 섬김으로 힘들고 억울할 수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사랑의 권면을 전합니다. 첫 번째, 바르게 알고 믿어야 합니다. 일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명분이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복음을 받아들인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은 주님께서 곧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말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곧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기 위해서 세속적인 일 대신에 영적인 일에 집중하겠다고 그렇게 핑계를 댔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기도만 하겠다. 세상 일은 할 줄 아는 사람들이 열심히 해라. 이래버린 겁니다. 그렇게 해놓고 다른 사람들이 사랑과 자비를 베풀 기회를 주겠다고 대접을 받기만 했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나오는 마리아와 마르다 이야기를 아실 것입니다. 마르다가 예수님을 초대해 놓고 음식을 한참 준비하다가 왜 이렇게 나만 힘들지? 보니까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앉아 있는 것이죠. 마르다가 화가 나서 주님, 동생 보고 저 좀 도우라고 해주세요. 그렇게 하자 예수님께서 오히려 마르다에게 아니 그렇게 뭔 일을 많이 벌려놓고 그래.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할 거야 라고 하시죠. 이 말씀 때문에 우리가 은연중에 마르다처럼 밥 짓고 손으로 하는 일보다 영적인 일, 말씀 듣는 일이 더 귀하다라고 생각하는 풍조가 생겨났습니다. 어떤 교회에서는 여전도회나 구역 이름에다가 마르다 여전도회 그러면 아니 그럼 우리는 일만 한대요? 뭐 이러면서 항의하고 저기는 일 잘하는 <laughs> 분들만 모였나 보다 이런 생각하는데 사실 이 본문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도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것 전혀 아닙니다. 후에 이 본문은 나눌 기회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르다에 대해서 가지는 이 오해처럼 당시의 사회에서도 손으로 하는 일은 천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헬레니즘 시대 이후로 정신노동이 육체적인 노동보다 귀한 것, 고귀한 것이라고 생각되었죠. 그래서 평민과 노예들이 손으로 일을 하고 귀족들은 사색, 몽상 이런 정신노동을 한다라고 여겨졌던 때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손으로 일하는 것을 옹호합니다. 이미 데살로니가전서 4장 9절에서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라고 권면한 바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먹고 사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의지하고 그곳에서 대접을 받으라 라고 가르치긴 하셨습니다. 바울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떤 지역, 어떤 도시에 들어갈 때 누군가를 만나면 그의 집에서 잠시 동안은 숙식을 제공받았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세워지거나 본인이 장기간 체류하게 될 때에는 계속해서 생활비 받는 것을 거절하고 자기가 직접 장막을 만들어서 생업의 본을 보였습니다. 우리 교회도 아부가회가 있죠. 그 아부가회 이름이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에서 따지 않았습니까? 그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가 바울에게 장막 만드는 기술을 고린도에서 가르쳐 줬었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자신이 손으로 힘써 일하여 생계를 책임지는 것은 주님의 낮아지심을 참으로 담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까지 목수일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공생애, 하나님의 일을 하시니까, 영적인 일을 하니까 생계를 돌아보지 않으셨다. 예수님도 정신노동만 하셨다라고 생각한다면 이것도 오해입니다. 주님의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가르치고 전도하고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는 일들을 하셨습니다. 물론 영적인 부분이 많이 필요하지만 그 모든 일에 육적인 수고가 따랐습니다. 예수님은 그 일을 하시기 위해 갈릴리와 유대 온 지방을 돌아다니셨습니다. 어떠한 사람들이 나는 영적인 일에 집중하기 위해 육적인 일은 하지 않겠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에 대해서도 잘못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어야 합니다. 바울은 두 번째로 다른 이에게 폐를 끼치지 말아야 할 것을 권면합니다. 공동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덕을 세우는 일입니다. 나에게만 유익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을 이롭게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이것은 공리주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의 이익을 무시하는 사회주의에 대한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은혜의 진열장 혹은 은혜의 쇼윈도라는 말을 아십니까? 우리가 쇼핑을 하러 갔을 때, 옷을 사러 갈 때 마네킹에 입혀진 옷을 잘 봅니다. 아, 대충 입으면 요런 모양이구나. 색깔이 저렇구나. 나도 한번 입어볼까? 나한테 입어보기 전에 저런 느낌이구나 라는 것을 살펴보아 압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믿는 우리들을 보면서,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을 보면서 아하, 하나님을 믿는 삶이 저렇구나. 하나님께 복받는 삶이 저러한 것이겠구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잘 성숙하게 살아갈 때 우리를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보다 하고 생각하게 되죠. 그것이 바로 은혜의 진열장, 우리가 은혜의 쇼윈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나로부터 가족을, 그리고 가족으로부터 이웃을, 주변의 이웃으로부터 열방을 향하여 사랑과 섬김을 흘려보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균형 있게 실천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보십시오. 수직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수평적인 이웃 사랑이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사랑을 나누지 않고 자신의 안위만을 추구하는 것은 자신뿐 아니라 타인의 영혼까지도 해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필연적으로 내가 승리하기 위해선 누군가가 패배해야 하고 내가 이익을 얻기 위해서 누군가가 잃어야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지으신 질서는 본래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다 어그러지고 점점 잘못된 방향으로 극단화되고 있습니다. 개인주의, 이기주의가 심화될수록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돌아오는 목요일이 기도해 주신 것처럼 수능 시험이죠. 매년 시험이 치러질 때마다 제가 기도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 달 정도는 계속 기도합니다. 제발 올해는 아무도 아무도 결과로 인하여 낙심하고 좌절하는 일이 없기를, 얼마든지 다음 기회 준비하고 또 새로운 길을 모색할 수 있기를, 시험의 무게에 눌려서 더 많은 기회와 도전을 놓쳐버리지 않기를 그렇게 기도합니다. 우리가 다 지나고 보면 그 대입 시험보다 더 중요한, 더 결정적인 시험들, 자리들 계속해서 만나지 않습니까? 그저 시험 한 번일 뿐인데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그것 때문에 짓눌리고 자신을 보잘것없는 사람으로 만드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 부모된 사람들이 이런 큰 시험이 다가올수록 더 여유롭고 더 넉넉해야 하는 것이죠.
황금률이라 불리는 마태복음 7장 12절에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누구나 대접받기를 원하니까 너희가 먼저 대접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유월절 제자들과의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특별히 주의 몸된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먼저 섬기고 먼저 대접해야 합니다. 주님의 명령입니다. 사랑의 수고도 한계가 있습니다. 쉼과 돌봄이 필요합니다. 한 공동체에서 누구는 계속 받기만 하고 누구는 계속 일만 하는 것은 은혜롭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도 아니며 무엇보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주님의 몸된 공동체를 오해하게 하는 죄입니다. 우리 모두는 남을 위하여 살아감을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는 남을 섬기는 것을 연습하고 훈련하는 곳입니다. 누가 먼저 섬길까요? 누가 먼저 남을 대접할까요? 은혜 많이 받은 사람이, 사랑 많이 받은 사람이 하면 됩니다. 먼저 섬길수록 더 많은 은혜와 더 많은 사랑이 채워질 것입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고 권합니다. 오늘 본문 10절에서 바울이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이렇게까지 말을 해도 끝까지 움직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도무지 알아듣지 못하고, 그러니까 알았지? 라고 <laughs> 남들 먼저 움직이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사랑의 수고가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여전히 공동체 안팎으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국가의, 나라의 복지 정책이 완벽하지 못하다고 어떤 사람들이 그것을 부정으로 수급한다고 해서 전체를 중단해버리면 정말로 도움받아야 하는 사람들까지도 그 어려움을 겪게 되지 않습니까? 악하고 게으른 사람들 때문에 선한 열심이 꺾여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저 묵묵히 우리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랑의 수고를 다 해야 합니다. 우리는 약한 자를 섬길 뿐 아니라 게으르고 뻔뻔한 자들까지도 섬겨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심령이 어떠한 바를 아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판단하실 문제입니다.
어느 목사님의 유명한 예화가 있습니다. 아는 분들 계실 겁니다. 사모님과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불만이 생겼습니다. 사모님이 이것저것 다른 거 다 너무 잘하시고 너무 훌륭하고 좋은데 설거지를 잘 하지 않는 겁니다. 사모님은 이렇게 며칠씩 쌓아놓고 팍 생기면 한 번에 싹 설거지하고 후! <laughs> 이런 타입인데 목사님은 그때 그때 정리가 돼야 이제 직성이 풀리는 그런 타입이었답니다. 이걸 처음에 한두 번 여보 좀 많이 쌓였다 이렇게 돌려서 말을 했는데 내가 안 할 것 같아 그러면서 <laughs> 잔소리가 되니까 싸움이 나고, 근데 또 말을 안 하자니까 본인 안에서 보글보글보글보글 이렇게 찌개를 자꾸 끓여가니까 목사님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아버지요. <laughs> 저절로 아버지요. <laughs> 어떻게 합니까? 저거 쌓여있는 거 나는 못 보겠고 말을 하자니 싸움이 나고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저 사람 옆구리 좀 찔러주십시오. 하나님이 뭐라고 응답하셨게요? 아이고. <laughs> 맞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네가 해라. 목사님이 억울하지만 아니 하나님의 음성 들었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순종해서 억지로 이제 설거지를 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랬더니 사모님이 오냐 오냐 하신 것이 아니라 어머나 저 사람이 이젠 저렇게 하네? 그러면서 자신도 사모님도 자신이 더 잘했던 것들을 더 더 해서 목사님을 편안하게 배려해 드렸다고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마 그 목사님은 그 후로도 계속해서 기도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 같은 사람들이 식기세척기라는 <laughs> 그 운명의 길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아유, 기도는 쉬지 않고 해야죠. 여러분, 지금 우리가 저 사람 참 못됐다, 참 게으르다, 왜 저 사람은 받기만 할까라고 느껴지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 안에 어떠한 말 못할 사정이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겉보기에 악하고 못된 사람이지만 그 사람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와 같진 않겠죠? 우리는 누구도 판단할 수 없습니다. 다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꾸준히 사랑하고 섬길 때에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변화시킨다면, 그 영혼이 하나님께로 마음을 열게 되고 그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된다면 얼마든지 수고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선행과 수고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니 선을 행할 때 낙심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낙심하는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은 그 수고하는 자신을 어리석은 사람으로 만드는 악하고 게으른 사람들의 비웃음이나 조롱이 아닙니다.
아, 내가 하나님을 똑바로 바라보지 않았나? 내가 선한 일을 한다고 했는데 사실은 나의 위선이었을까? 내가 속이는 것이었을까 하는 자괴감입니다. 이 생각은 어디까지 갑니까? 아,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 인간이었나? 이제 그 마음이 더 흘러가면, 아, 내가 뭐 대단한 거 했다고. 너무나 위험한 일이죠. 자신의 정말로 훌륭했던 지난 시간까지도 부정하게 됩니다. 사람이 그렇게 약하죠. 마태복음 25장 33절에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행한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기억하면서 부지런히 사랑하고 수고에 힘씁시다. 눈으로 보기에는 그것이 아주 작은 역할일지 몰라도 아주 잠깐 지나가는 별거 아니었다 할지라도 그것을 행하기 위한, 그것을 실천하려고 한 사랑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그 사랑은 나를 위한 것도 남을 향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온 세상이 멈췄다가 급하게 막 지금 달려가자고 가자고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로 세상을 원래대로 되돌리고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게 하는 힘은 무엇일까요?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방역을 위해서 필요한 조치였다고 하지만 거리 두고 또 사람들 모이지 않게 하면서 사람들이 사랑으로 채워지는 법, 혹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법이 무엇인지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시대를 보낸 다음 세대들이 너무나 불쌍합니다. 대학에서도 1년 반, 2년 원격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했죠. 줌으로 화상으로 수업을 하면 마스크 없이 다 맨 얼굴들 작은 화면들로 모니터로 다 볼 수 있지만 마스크 쓰고 입 가리고 만나는 것만 못합니다. 신학대학원마저 우리는 온라인 과정이었어요 라고 농담처럼 얘기를 하더라고요. 총 3년 동안 학교에서 공부하는데 지식만 채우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동역자들을 수백 명씩 만나면서 교제하고 이야기를 나눠야 되는데 2년 동안 온라인으로 수업하면서 교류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 전도사님들끼리도 동역자 의식이 희박합니다. 서로 어깨 두드려주고 손 잡아주고 마주보면서 눈웃음 짓는 그 모든 것들이 잊어버렸습니다. 잊혀지고 희미해졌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누군가가 먼저 사랑하고 누군가가 먼저 섬겨야 합니다. 이 상황이 어렵고 답답하지만 이것을 극복하기 원한다면 누군가는 먼저 움직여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조심스럽게 소그룹이나 소모임 이런 것들이 먼저 회복되어야 됩니다. 가까운 사람 만나야 합니다. 눈으로 서로의 모습을 눈으로 보고 서로 함께 깔깔대며 웃는 소리들을 귀로 들어야 합니다. 식사와 차를, 음식을, 다과를 나눌 수 있다면 가장 좋지만 아직 그것들이 좀 불안하고 염려가 된다면 더 추워지기 전에 밖에서 모일 수도 있죠. 야외 활동을 할 수도 있죠. 차를 나누는 대신, 음식을 나누는 대신에 작은 카드나 엽서 한 줄 슥슥슥 써서 손에 쥐어주는 것은 또 어떨까요? 우리 다시 사랑하자고.
아멘.
참 많이 그리웠다고. 벌써 좀 어색해진 이 모임들을 우리가 다시 붙잡아야 됩니다. 왜? 사랑하니까요. 사랑하니까요. 눈에서 멀어지다 보니 마음까지 멀어진 이 관계들을 다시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그간의 근황을 묻고 힘들었죠. 고생 많이 하셨어요. 서로 위로하며 격려하고 이제 다시 함께 합시다. 내가 도와줄게요. 기도할게요. 우리 가끔 만나요. 우리가 그렇게 말해야 됩니다. 누가 먼저 할까요? <laughs> 더 사랑하는 분이 연락해서 내가 더 보고 싶어서 연락했어. 그러면 됩니다. 더 많이 사랑하는 게 뭐가 부끄러운 일입니까? 더 많이 그리워하는 게 뭐가 부끄러운 일입니까? 말씀을 정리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모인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가장 잘 본받을 수 있는 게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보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자신을 죽기까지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고 이제는 우리가 사랑할 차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늘을 넘어 땅에 오셨습니다. 사람들로 배고픔을 넘게 하셨고 질병을 넘게 하셨고 악한 영을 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죽음을 넘어 부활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미 그 모든 것을 뛰어넘으셨기에 우리에게도 사랑하기 위하여 넘지 못할 벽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지런한 사랑의 본을 따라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족한 저희를 사랑하시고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님처럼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처럼 사랑함으로 잃어버린 영혼들 되찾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처럼 사랑하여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들에게 생명을 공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해서 생명까지 내어주셨던 그 주님처럼 우리 자신을 내어주기를 망설임 없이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사랑하는 저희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